X에서 Y로의 함수 F가 있는데요. X1과 X2는 정의역의 원소인데 X2가 X1보다 크면 fx2가 fx1 이상이 되는 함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라는 것이 문제인데, 등호가 없으면 이게 뭐라고 했어요? 조합 구하면 된다고 했어요. 등호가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라고 했어요? 중복 조합으로 푼다. 중복 조합으로 푸는데, 그러면 4H3이 되는 거예요? 3H4가 되는 거예요? 우리 NHR에서 헷갈리지 않으려면 이 N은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 받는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 정의역 원소가 받아요? 공역 원소가 받아요? 공역 원소가 정의역 원소를 받고 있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된다? 3H3. 이게 끝이에요. 그러면 두 개 더하면 7이고 1을 빼니까 6C4가 되고, 6C4는 6C2와 같으니까 2 곱하기 1분의 6 곱하기 5가 되어서 답은 15, 15개가 된다.